헐리우드 배우를 발탁한 대통령. 헐리우드 배우들이 백악관의 엄청난 사건과 논란의 중심에 선 인물의 이야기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1946년 6월 14일 뉴욕 퀸즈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동산 재벌 가문 출신으로 어린 시절부터 사업 감각을 키웠습니다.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와튼스쿨에서 경제학을 전공했으며 졸업 후 아버지의 부동산 회사에서 일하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트럼프의 성격은 매우 독특하고 복합적입니다. 자유분방하고 호기심 많은 동시에 강한 주장과 결정을 내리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의 서명을 통해 권세 지향적이고 냉정한 협상가로서의 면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1980년대 뉴욕의 부동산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트럼프 타워 등 상징적인 건물들을 건설했습니다. 2004년부터 2015년까지 NBC의 리얼리티쇼 어프렌티스의 진행자로 활약하며 대중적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그는 헐리우드와의 관계도 깊었습니다. 트럼프는 최근에 헐리우드 특사로 존 보이트, 멜 깁슨, 실베스터 스탈론 같은 유명 배우들을 지명했어요. 이 지명은 큰 화제가 되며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2015년 그는 공화당 대선 후보로 출마를 선언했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슬로건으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2016년 대선에서 예상을 뒤엎고 승리하여 제45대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대규모 감세 정책, 미국 우선주의, 외교 정책, 규제 완화 등의 업적을 남겼으며 북미 자유무역협정을 재협상하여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으로 대체하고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통해 미국의 이익을 주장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 간의 아브라함 협정 체결을 중재하는 등 중동 정책에서도 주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대통령 재임 시 이민 정책, 멕시코 국경 장벽 건설, 무슬림 국가 여행 금지령 등의 논란이 있었으며 기후변화 협약, 파리 협정 탈퇴, WHO 탈퇴 선언 등 국제 협력에 대한 접근 방식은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2021년 1월 6일 국회의사당 난입 사태와 두 번째 탄핵 소추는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트위터를 통한 직접적이고 즉각적인 소통으로 지지자들과의 연결을 강화했지만 동시에 허위 정보 유포 논란으로 인해 계정 정지 등 표현의 자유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2024년 대선에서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두어 제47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두 번째 임기에서 경제 회복, 이민 정책 강화, 국제적 위상 제고 등을 주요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사업가에서 TV스타를 거쳐 대통령이 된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그의 즉흥적이고 강력한 리더십 스타일은 지지와 비판을 동시에 받고 있으며 앞으로 그의 두 번째 임기가 미국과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